자, 안녕하십니까. 실전용접의 박영덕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요 졸업생 우리 A급 패밀리가 지금 저 이천 쪽에 지금 이천에 그 반도체가 좀, 좀 이제 또 일이 이제 터지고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천 쪽에 또 이직을 한다고 해가지고 또 손풀로 왔습니다. 손풀로 오면서 또 우리 후배들 쓰라고 뭐 액세서리, 뭐 와이어, 텅스텐 이런 것도 많이 좀 또 기증을 하고 또 손도 풀고, 요번 시험이 이제 갈바 시험이라고 합니다. 갈바 시험. 뭐 용접을 워낙 좀 뭐 잘하니까 뭐 조선소에서도 일을 하다가 반도체에서 일을 또 했고 뭐 인코넬, 뭐 식스몰 뭐 이런 것도 떼어둔 친구인데 나이가 어리지만 아, 아주 실력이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그 친구가 오늘 또 손풀로 왔습니다. 그 갈바 시험 치는 거를 한번 실력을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빼, 리빼이 잘 감겼어요. 자, 우리 요 패밀리 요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라.
안녕하세요. 신현태입니다.
아, 요번에 뭐 어디로, 어디로 간다고?
이제 포항 공대에서 일을 하다가 이제 이천 하이닉스 시험이 있어가지고 이천으로 갑니다.
어, 아, 뭐 워낙 이제 뭐 용접을 좀 무난하게 잘하는 친구라서 뭐 이천에서도, 옛날에 이천에서도 뭐 일을 하다가 조선에도 일을 하다가 옛날에 그, 어, 네가 제일 좀 그래야 그 샵장에 그 인코넬 때우고 막 할 때 그때가 저 부산의 녹산이었나?
예, 예, 녹산이.
어, 그 우리 요 패밀리들을 그 A급들하고 같이 일했을 때 그때 아마 이 친구가 실력을 좀 많이 쌓고 또 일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뭐 무난하게 뭐 비초도 잘 때우는 친구라서 무난하게 시험도 오늘 갈바, 갈바는 급이지 뭐.
예. <laughs>
어? 오케이. 요 용접하는 거를 살짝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갈바는 카본하고 똑같은데 아연 도금이 된 겁니다. 아연 도금. 카본, 카본하고 똑같은데 아연 도금이 된 건데 백화 현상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라인드를 코팅을 완벽하게 제거를 해야 됩니다. 우리 초보자분들이나 이렇게 갈바를 갑자기 들이대거나 하면 당황할 수가 있는데, 물론 잘하는 사람이나 아는 사람들은 상관이 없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이 초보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갈바는 카본하고 똑같은데 아연이 도금이 된 거라서 색깔이 이제 서스 색깔처럼 이제 은색입니다. 은색. 그래서 그라인드를 코팅을 완벽하게 제거를 그냥 가볍게 대충 제거를 하면은 용접이 잘 안 됩니다. 막 타 들어가고 막 더 튀고 텅텐이 막 난리 부르스를 칩니다. 그래서 그라인드를 코팅을 완벽하게 제거를 좀 해줘야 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용접을 해야지. 그러고 또 보통 우리가 반도체 시험을 칠 때, 갈바 시험을 칠 때 백화 현상이라고 그라인드를 완벽하게 제거를 안 하고 백을 내다보면은 백 주변에 하얗게 일어납니다. 하얗게 일어나면 그걸 백화 현상이라고 하는데, 백화 현상이 일어나면 시험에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라인드를 야무지게 코팅을 벗겨내는 게 핵심입니다. 갈바 때울 때는. 우리가 이제 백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갈바를. 그 백관 갈바를 때울 때는 그라인드를 완벽하게 제거를 해서 쇠 색깔이 나오더라도 또 좀 더 야무지게 갈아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용접이 무난하게 편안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 그거만, 그거를만 이제 핵심을 가지고 중점을 두고 연습을 하시거나 용접을 하시면 됩니다. 단가는 어찌 되려 돼? 단가는 어찌 되려 돼?
잠깐 스무 개입니다.
스물 개? 음, 무난하네. 다 떼어놔 보자. 그, 응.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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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험이 언젠데?
시험 일정은 아직 없습니다.
아직 안 날짜는 잡히지 않고. 다음 주 그냥 화요일 날 입사, 아, 안전교육.
안전교육 받고 바로 입사해서.
입사해가지고, 선입사해가지고 시험 치는가 봐. 아, 선입사해가지고 시험 치는가 봐. 그렇게 바로. 항상 졸업생들이 오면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줍니다. 왜냐하면 이 바닥은 현장에 가면 다 만나게 되고 알게 되고, 이 친구를 여러분들 얼굴 기억을 못해. 그러나 여러분들은 이 친구를 기억을 해가지고 현장에서 만나게 되면 아는 체 하고, 어, 반도체나 지금 요번에 이천에 간단 말이에요. 이천에. 반도체나 이런 데 돌아다니다 보면 무조건 만나게 되고, 또 우리 현대가, 어, 우리 애들을 많이 소개를 시켜주고 또 지가 또 많이 데리고 가고 이래 해. 그러면서 또 누군가가 될 수도 있는 거고 하기 때문에 요 앞에도 그 동민이를 얘가 데리고 왔어요. 동민이를 데리고 와서 일을 같이 하다가, 아, 동민이가 일을 잘해가지고 옆팀에, 옆팀에 소장이 동민이를 스카우트해가지고 데리고 올라갔어요. 이런 식으로 일이 연결이 되고 하기 때문에 또 우리의 장점은 졸업생들하고 유대관계를 잘 맺고 하는 게 유대관계니까 얼굴 잘 기억하고 인사, 인사하고.
반갑습니다. 한 오 년 전쯤에 졸업한 신현태라고 하고요. 저희가 기억, 얼굴을 다 기억을 못합니다, 솔직히. 선배, 저희도, 저도 나갈 때 뭐, 제가 찾아가서 얘기하고 했지, 선배들 얼굴 기억 잘 못합니다. 그래도 절대 뭐, 안 반겨주고 그러, 그러진 않을 거니까, 도움 많이 해줄 거니까 꼭 얼굴 기억했다가 너무 주저하지 마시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얘기하시고. 자기가 하나라도 더 연습하고 나와야 후회 안 하니까 연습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고 나면 단가 뛰고 일하는 거는 금방이니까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뭐 이 친구는 조선소도 있었고, 뭐 샵장에도 있었고, 뭐 반도체도 있었고, 그래 나름대로 잘 혼자서 돌아다니면서 처음에 이 친구도 시작을 할 때 졸업한 선배들하고 같이 움직이면서 거기서 배우면서 막내 생활 하다가 이제 어느 정도 실력이 차고 자신감 붙으면서 이제 혼자 독립적으로 이제 지를 지금 움직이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지만 똑같은 입장에서 몇 년 전에 똑같은 입장에서 얼굴 잘 기억해놨다가 아, 이 친구는 A급으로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어, 보면 많이, 나이는 아직 어리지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알겠지? 잘 기억해놨다가 그러고 한 번씩 자주 와. 어, 보면 우리 애들은 한 번씩 자주 오니까 그때마다 아는 척하고 해가지고 현장에서 만나면 꼭 아는 척하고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그리고 이천에 가면 자리가 생기면 항상 우리 후배들을 먼저 땡기려고 노력을 해. 우리 패밀리들이 그게 제일 관건이고 제일 장점이잖아, 우리가. 근데 오십 퍼센트를 묵고 들어가, 우리의 뭐 패밀리들은. 근데 오십 퍼센트 묵고 들어간다 해서 지가 사회생활 안 한다든지 내가 낸 데라든지 초짜가 막 노력을 안 하면 아무리 오십 퍼센트 묵고 들어가도 그래 돼서는 안 된다는 거야. 초짜 시절을 빨리 떼려고 하면은 그 시절만 좀 겸손하게 잘 행동하고 잘 하면은 누구나 다 좋아하고, 어, 누구나 다 끌어주려고 도움을 주려고 할 거라고. 그런 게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 알겠지? 네. 근데 가야 된다니까 한 포인트 풀고 가야 된다니까 다음에 한 번씩.